아, 이게 오크라 나무예요. 와, 꽃 봐요. 꽃이 너무 예쁜데요? 저는 맨 처음에 와이프가 뭘 심었는데 그냥 뭔가 했는데, 야, 진짜 예쁘다. 이게 꽃이 피고 이렇게 열매가 이게 밑에 이렇게 달리는 거예요. 와, 신기합니다. 잘 커요. 처음에는 잘 안 크더니 어느 정도 세력이 딱 생기더니 쭉쭉쭉 뻗어나갑니다. 오, 예뻐요. 꽃도 잘 피고 내년에 요거 조금 더 심어봐야겠어요. 예쁘네. 예쁘기도 하고 열매도 열리고 별게 다 있습니다. 요거 베트남 사람들 엄청 잘 사시더라고요. 저도 먹어보니까 좀 부드럽고 재밌어요, 먹는 게. 네, 오늘도 고추 수확하고 있습니다. 아, 엄청 뜨겁습니다, 날씨가. 휴. 에, 디! 보이, 디! 아, 고추. 아, 많이 익었습니다. 아, 곳곳이 새빨갛네요. 매어이! 디! 아, 장민 장모님 오늘 고추 따냐고 고생 많으셨어요. 아, 진짜 빨갛네, 빨갛대. 이야, 1분지, 2분지, 3분지 있는 고추 저희가 수확했고, 이제 4분지, 5분지 이제 이런 고추들 이제 수확하려고 합니다. 좋아요. 아, 오늘은 꼭지를 아예 따서 수확을 했습니다. 장인어른 일로 가지고 오셨네. 네. 아, 오늘 많이 땄습니다. 오늘 20박스 정도 땄습니다. 오, 오케이, 오케이. 아, 아이스크림 보 안끼엠 매어이 안끼엠.
Ủa? Bố gọi thế nào? Ơn hai bà cho 200 Ngon nhất. Đấy. Thế đi xăng rồi.
장인 장모님 콘 이거 제일 비싼 거고.
고생했으니까.
고생하셨으니까 제일 비싼 거 드리고. 오, 시원해. 완전 시원해.
아, 와,
와, 이거 달다.
이렇게 뜨거운 날에 선풍기와 아이스크림 최고입니다.
아, 이컨.
에어컨? 여기 에어컨 없잖아. 여기 에어컨 달을까?
에어컨 여기 하나 더.
에어컨 여기 하나 달자.
전제 지구가 시원해져요. 시원해져. 뭐면
아우, 달아.
뭐라고? 이거 왜 이렇게 달지?
맛.
나 좀 실맛 하려고 했는데.
아유, 이런 건 맛없어. 맛있다.
지난번에 산 거처럼 똑같잖아.
체리 그거는 달라.
그래? 색깔 같아.
다르잖아. 내가 산 거는 딱 먹어본 거 그런 거 맛있어. 덜 달고.
응. 나오나 뭐야. 너무 뜨거워.
지금 햇살 밑에 있으면 너무 뜨거워.
사람들이 배도 다 심었어요. 우리 땅 지금 안 만들었어요. 지금 농협에서 배도 팔고 있잖아.
응. 땅이 없어.
그냥 가자. 영상 끝나. 아이스크림 녹아.
빨아먹어야 돼. 우리 옛날에 어렸을 때 이렇게 빨아먹었는데. 똥처럼. <laughs>
아, 떨어져.
어때?
아예 캡 나오고.
nóng.
지금 하고 자면 바로 뜨거.
아까 내가 한 11시쯤에 나온 대로 죽겠어. 아니, 아이스크림이 다 녹았잖아. <laughs> 응.
어우, 더러워.
응.
아우. 너무 달아.
맛없지? <laughs> 먹는 게 맛없어.
엄마, 아빠 다음에 이거 산다고, 사라고, 맛있다고.
어떤 거? 구구콘?
응.
저거 맛있어.
응. 다음에 이거 사야겠어.
달기만 하고 별로 맛없어.
여기 기계 있는데 고장 났어요. 아버지 비료 가져와요.
Cháu đây này.
채소 심으려고 하면 지금 비료 잘 줘야 됩니다.
Cháu đây nhá, cắt mà.
Vâng.
여기는 고랑 현수 아빠 대충 한번 기계로 갔어요. 근데 지금 고장 났으니까 기계 못 쓰고 엄마와 현수 엄마 이렇게 손으로 고랑 만들어요. 여러분, 지금 4시인데 이런 날씨가 일하면은 또 뜨거워요. 그렇게 또 지금 안 하면 언제 하죠? 지금 고랑 이렇게 손으로 만들어 주세요. 엄마 이렇게 고랑 평평하게 위에 만든 후에 자두는 비료 뿌릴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허리 힘 많이 써야 됩니다. 땀도 쭉쭉 나고 운동 진짜 큰 운동이에요. 풀도 많이 보이죠, 여러분? 지난번 여기 밭풀 너무 많이 났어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응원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뜨거워요. 오, 들깨 잘 크고 있어요. 다양합니다. 아버지 비료 가져왔습니다. 어우, 뜨거워요. 여러분, 저는 비료 한번 뿌렸어요. 지금 또 엄마 다시 땅 위에 섞어주세요. 아, 정말 힘들어요. 허리도 아프고 땀 쭉쭉 나고 너무 덥습니다. 그렇게도 재미있진 않아요, 여러분? 농사 재미있습니다. 해보세요. 이렇게 땅 만들고 땀 쭉쭉 나고 몸에 좀 활동 많이 하는 느낌? 좋습니다.
그저께도 베트남 그룹에서 한 여자, 남편은 10년 전에 삼성 회사에서 일 하다가 월급 많이 받고 그런데 지금 두었어요. 그만했어요. 왜냐면 스트레스를 너무 받았대요. 힘들어서 머리 힘들어서 그러니까 지금 농사 쳐요. 여러분 농사하면은 이래요. 여러분 할 수 있으면은 지금 하는 일 도망가는 생각이 있으면은 좀 해보시고, 이렇게 보고 나 못하겠다 그러면은 하고 있는 일 좀 노력하고 더 열심히 하면 됩니다. 아무 일 해도 농사보다 덜 힘든 것 같아요. 저도 생각 그래요. 옛날 때 자두도 회사 일했어요. 회사 일하면은 시원한 에어컨 바람에 안에 일하고 가끔만 나가도 죽는 것 같아요. 그리고 월급도 적게 받잖아요. 이렇게 맨손으로 힘으로 일하면은 그렇게 돈 많이 받고 돈 많이 못 받고 진짜 힘든 거예요. 일 안 해보신 분은 못 하는 것 같아요. 아무 일 해도 좀 단점도 있죠. 노력하면 됩니다. 매일매일 노력하면 내일 미래 좀 좋을 거예요. 저도 지금 다른 일 못하니까 지금 농사 열심히 하고 있어요. 미래 더 밝지 않아요? 그렇게 기대합니다. 열심히 합니다. 여러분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와, 엄마 진짜 잘 하십니다. 햇빛 그렇게 얼굴 들어가고 힘 그렇게 많이 쓰는데 한 번도 안 쉬었어요. 너무 열심히 하십니다, 엄마는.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오늘 땅 만들고 여기는 열무, 얼카리 배추하고 가을 야채 심을 거예요. 한 고랑에 여러 가지 거 심어서 빨리빨리 생산하겠습니다. 화이팅! 자두 화이팅!
현수야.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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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 우리 현수 오늘 잘 놀았어요? 현수? 아빠 왔어요? 아빠 관심 없구만. <laughs> 정현수, 아빠 관심 없어? 우후, 놀이기구가 더 재밌어. 아하, 아빠. <laughs> 아빠 얘기 안 해? <laughs> 어? 관심 없어? 응. 알았어, 놀고 있어.
아유, 현수야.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 응? 아빠 옆에 있으니까 너무 좋아. 응? 띵띵띵띵. 오이. <laughs> 뭐해? <laughs> 그거 먹어요? 응? 현수야 그거 먹어? 뭐해요? 오이. 아이. 응? 뭐해? 현수야, 공놀이 해. 응? 응? <laughs> 오. 야, 야, 뜯어 먹고 있어. 응. 어이, 어이, 어이. <laughs> 왜 이렇게 열심히 뜯어? <laughs> 뭐 먹어? 그거 먹는 거 아니야? 다 먹어.
Nè,
안녕하세요.
có cái gì đấy?
안녕하세요.
Đây cái gì?
이거 뭐냐고. <laughs> 치킨, 치킨, gà rán, gà rán.
아, 치킨, 가란, 가란.
Gà rán, gà rán. À, hôm nay con rể cho ăn tươi đấy hả?
예.
오늘 사위 치킨 사줬어요. 맨날 치킨 먹어요.
예. 맨날 치킨 먹어요? 맨날 치킨밖에 없어요. <laughs>
치킨 없는데.
Ê, gà rán được.
예. 가란. 오늘은 스타일이 조금 달라요.
Hôm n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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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y làm là mẹ con rể mua cho gà rán ăn đây.
오늘 힘드니까 사위 치킨 사줬네.
네, 오늘 힘든 일 많이 했어요.
Ừ, ý, ngon quá,
장모님, 장인어른 다리 하나씩 드세요.
네.
ngon quá, gà rán.
네, 보.
Ừ.
오, 깨물을 몰리. 아, 아버지.
여기, 여기, 보.
어이, 뜨거워, 뜨거워.
Ê.
예, 짠짠, 하트,
아유, 나가, 맛있겠다.
Ừ.
하트, 짠,
하트, 하트.
Mời cả nhà ăn gà
짜트, 하트.
간발, 간발.
rán.
간발.
Ừ. Ê,
짠.
간발.
keng keng.
<laughs>
봄에 안 가란 치킨
À, bố mẹ gà rán.
Cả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nhà mọi người ăn gà rán.
여러분, 치킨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오늘 반찬가 많이 없어서 치킨 식었어요.
Ừ.
예.
Ngon quá.
맛있대요.
Nóng ngon.
아유, 나도.
네. 당신 하나 먹어요.
나 날이 하나 하고 당신 날이 하나?
예. 나 날개 하나 먹을게요.
날개? 응. 와, 맛있겠어요.
Ừ.
진짜 뜨거울 때 막 먹으니까 최고이네.
네. 지금 식사 시간이 저녁 9시 반이에요. 그래서 너무 늦었어요. 그래서 배도 고프고, 야, 일도
Ừ.
맛있다.
많이 하고, 이래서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맛있다.
맛있어요? 9시 반이야, 9시 반. 와, 오늘도 엄청 늦었네.
오늘 애호박 된장국 끓였어요.
와,
Ừ.
아이고, 신났어.
<laughs> Kêu lắm.
아우, 야, 왜 나는 안 줘? <laughs> 현수야, 응?
난 치킨 먹고 싶어.
냄새 좋은 냄새인데, 맞지? 심심하다.
너무 맛있죠?
오늘 애호박 된장국. 오, 이거 우리 애호박인가? 오, 우리 키운 거야?
딴 거예요. 요즘 많이 나와요.
요즘 이거 많이 나와요. 먹어볼까요? 어떤지?
드셔보세요.
자, 호박.
잘 끓였죠?
좋아.
색깔도 예쁘고. 애호박 된장국입니다.
Ừ.
예, 현수 잘 먹었어요.
Ê, con. Ừ. <laughs> Nó ăn nữa.
현수 이유식 잘 먹었습니다.
Ừ. Nó số ăn nhỉ?
맛이 어때, 현수 아빠?
괜찮아.
많이 드세요. 날개 드세요.
치킨.
오크라.
이걸 가운데 놔야지 장모님 드시지.
아니, 괜찮아요. 자리 없어요.
아니, 이렇게
오크라 맛있다.
이렇게 놓고. 날개가 어디 이거야? 아, 이건 날개구나.
그거예요. 큰 거.
와. 맛있다.
아, 배고프니까.
엄청 맛있어.
너무 맛있다. 어때? 맛있죠?
엄청 맛있어. <laughs>
Ừ. Ngon.
아무튼 맛있어. <laughs> 아유, 현수.
아, 현수 제일 좋아해.
엄마. 아유, 아유. 아유. <laughs> 이거 무슨 행동이에요? 네, 아우, 너무 좋아요. <laughs> 현수 웃어요. 현수 행복합니다. 현수 이유식 잘 먹었어요. 엄마, 아빠, 아빠. <laughs> 이거 노는 거 아니야?
À. À. À.
할아버지.
À.
할아버지.
뭐 말하려고 그러는 것 같아.
말하고 싶은데.
말하고 싶어요. <laughs>
Ông ơi, ông ơi,
Ừ. Ừ.
외할아버지랑 지금 대화하고 있어요?
À.
<laughs>
ông
아.
Gọi đi ông ơi.
할아버지. 할아버지.
Ôi rồi.
할아버지.
톤이 4개가 있어 있기는. 톤이 있어. 할아버지.
오.
오, 그치?
<laughs>
현수, 현수.
할아버지. 오, 따라한다.
응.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오, 따라했어.
할아버지.
따라했어. 현수 잘한다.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유, 야, 따라한다.
할아버지.
잘한다. 아유, 우리 현수 잘하네. 야.
그만, 그만, 그만.
그만, 그만, 그만. 아이고, 혈압 올라간다.
아유, 그만, 그만.
이제 그만해. <laughs> 현수 배우려고 해, 배우려고 해.
그만. 아유, 아유, 그만해.
오.
목소리 없어. 목소리 없어져. 그만해.
엄마 걱정해, 현수야.
응.
Ông ơi.
엄마 해봐, 엄마. 엄마.
Ông ơi.
엄마.
<laughs> 엄마?
아빠.
아빠 해봐, 아빠?
아빠.
왜 할아버지만 봐?
어.
그만해. 조심해.
<laughs>
목소리 다 나가, 현수야.
연습해. <laughs> 재밌어. <laughs> 아유, 현수.
어, 그래.
너무 재밌게 집중해서 잘 놀아요. 어휴, 니 일어나네?